네, 안녕하세요. 토니볼 어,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 어, 국내 경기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저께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 날 어, 저기 메이저리그 서울 시리즈가 이렇게 종료가 됐는데 어, 뭐 아직 뭐 메이저리그는 시작을 안 했습니다. 제가 봤을 땐 거의 한 삼 주는 있어야지 토니볼에서 메이저리그를 다룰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어제 있었던 경기들이 제가 사실은 뭐 정관장 대 가스공사 경기는 안 봤는데 서울 에스케이 대 원주 디비, 그리고 뭐 다저스 대 샌디에고, 그리고 오케이 대 현대캐피탈, 어, 이 경기들이 다 너무 재밌었습니다. 물론 뭐 야구야 약간 반 이벤트성 경기로 메이저리그는 그냥 점수가 그냥 뻥뻥 나니까 <laughs> 또 이렇게 재미가 있고, 또 야마모토가 엄청나게 좀 털리는 또 시-, 호, 호된 신고식을 치르는 이런 경기였고요. 서울의 이번 시즌 서울 에스케이와 원주 디비가 붙으면 다 재밌었습니다. 네. 그 요것도 사실은 원주 디비가 좀 힘 빼고, 어, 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는데 원주 디비가 예, 좀 진심으로, 어, 서울 에스케이를 대했어요. 그래서 일 점 차이로 예, 원주 디비 승리 사이드가 나왔었었고, 뭐 정관장 대 가스공사, 뭐 이거는, 예, 가스공사가 정배를 받았는데 정관장 쪽으로 다 토니볼에서는 갔었었고요. 요게 좀 아쉬웠습니다. 어, 오 세트까지 갔는데 현대캐피탈이 사 대 일까지 오 세트에서 잡았는데, 아, 이거를, 어, 정말 저는 레오가 너무, 오케이는 사실 레오 몰빵 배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체력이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의 레오가 초인적 힘을 발휘해서, 어, 이걸 또 승리로 잘 이끌었습니다. 그래서 아쉽게 하나 틀리고 뭐 나머지는 다 들어왔고요. 자, 이십이일, 어, 금요일 이제 오늘 경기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고양 소노 대 울산 현대모비스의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경기네요. 아, 그 전에 순위를 좀 살펴봐야겠죠. 소노와 모비스. 소노 뭐 의미 없습니다. 소노는 의미 없는 싸움을 하고 있고, 모비스도 뭐 거의 육 위가 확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, 이, 이 동기부여가 모비스가 뭐 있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뭐 어느 팀을 만나도 그냥 다, 어, 어렵지 않나 <laughs> 뭐 이런 생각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고양 소노 대 울산 현대모비스 경기를 살펴보면은요. 자, 소노는 최근 홈에서 일 승 있고요. 모비스는 원정에서 지금 승리가 없습니다. 최근에 다 그냥 탈탈탈탈탈 원정길은 털리고 홈에서는 잘했었던 것 같아요. 자, 음, 소노 대 모비스의 맞대결은요. 소노, 소노, 모비스, 모비스, 소노. 엎치락뒤치락 하지만 소노가 요번 시즌, 어, 삼 승 이 패로 조금 더 앞서는 모습이 있고요. 어, 최근 경기 살펴보면은요. 소노나 모비스의 원정이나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.
자, 그리고 두 팀의 맞대결 보면은 모비스가 네, 이 점 사 점 정도 득실 마진이 좋은데, 음, 요 경기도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. 삼 점은 소노가 조금 더 높고요. 리바운드는 와, 모비스가 그냥 어마무시합니다. 어시스트라든지 뭐 이런 전반적인 지표들을 봤었을 때 네, 모비스가 뭐 벤치 득, 세컨 찬스 득 다 모비스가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요. 예, 요거는 네, 다 패배 사이드가 나왔기 때문에 고양 소노 플러스 핸디값 가고, 그리고 두 팀의 득실이 크게 차이가 안 나요. 아이고, 이게 뭐지? 팔십삼 점 이. 네, 백육십팔 점 일 점이고요. 어, 득실이 별로 차이가 안 나서 요 경기는 한번 미친 척하고 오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 부산 케이씨씨 대 에, 창원 엘지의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창원 엘지. 창원 엘지는 이 등이고요. 뭐 이 등을 거의 지금 굳히기에 들어가지 않나 싶습니다. 미친 듯이, 어, 수원 케이티가 미친 듯이 다 이기고 창원 엘지가 미친 듯이 다 지면은 또 순위가 바뀔 수는 있겠지만 뭐 거의 뭐 이 정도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. 사 등, 오 등 서울 에스케이를 만나는 게 나을라나 부산 케이씨씨는 밀려서 수원을 만나는 게 이 형제 더비도 재밌겠네요. 네. 자, 그러면 이 경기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 케이씨씨 최근 홈에서 사 승 거뒀고요. 창원 엘지도 원정에서 지금 사 연승 중입니다. 둘 다 성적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맞대결은요. 창원 엘지, 창원 엘지, 케이씨씨, 창원 엘지, 케이씨씨. 창원 엘지가 삼 승 이 패로 조금 더 앞서는 모습이 있습니다. 어, 두 팀의 최근 케이씨씨의 홈, 창원 엘지 원정 경기력 둘 다 사 승씩으로 아주 훌륭했는데 이상하게도, 어, 둘 다 승리를 안 줬습니다. 머신러닝이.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고입니다. 자, 그리고 두 팀의 맞대결, 창원 엘지가 한 끗 차이로 앞서고 득실 마진 일 점 정도 앞서는데 여기도 되게 다득점에 되게 좋은 것 같은데도, 어, 둘 다, 어, 이게, 음, 패배 사이드를 줬어요. 뭐 이 두 팀이 만나면은 그냥 둘이 똥탕 치면서 농구한다, 뭐 이런 느낌으로 가지 않나, 뭐 이런, 이런 분석이지 않을까 생각입니다. 자, 그래서 창원 엘지와 부산 케이씨씨, 부산 케이씨씨와 창원 엘지, 예, 경기 살펴보면은요. 네. 여기도 다 승리 사이드가 안 나와서, 자, 부산 케이씨씨 플러스 핸디로 가고요. 요거는 부산 케이씨씨가 구십이 점 이 점이 평균, 아, 최근 홈과 맞대결에서의 점수고, 창원 엘지는 팔십오 점 이 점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오는 안 가고 부산 케이씨씨 플러스 핸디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아직 조건값이 안 나왔기 때문에 오늘 농구는 이상하네요. 다 패배 사이드가 나와갖고 그냥 다 역배 사이드에서 풀헨 요렇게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, 여자부 이제 봄배구 시작하겠습니다. 어, 흥국생명 대 정관장의 경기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저, 흥국생명은 최근 홈에서 다섯 경기를 다 이겼고요. 자, 정관장도, 어, 원정에서 지금 예, 사 연승을 달리다가 한 번 부러졌습니다. 사 연승이 아니죠. 예, 더 이겼을 겁니다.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네 경기를 이긴 거고요. 자, 두 팀의 맞대결은요. 흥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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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관장. 어, 마지막 한 경기는 정관장이 예, 사 세트까지 가서 네, 요걸 잡았네요. 이월 이십사일 날 있었던 경기고요. 자, 최근에 와, 음, 흥국생명 홈 승리고요. 정관장 원정은 승리를 안 줬어요. 와, 전 정관장 원정도 승리를 줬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건 흥국생명 사이드로만 갔습니다. 근데 세부 스탯들을 보면은 정관장이 스탯이 더 좋아요. 보면은 디그 성공이랑 서브 범 요런 거 하나 빼고는 음, 공격 득점이나 공격 성공률, 세트 성공률 이런 부분은 정관장이 더 좋습니다. 자, 두 팀의 맞대결, 어, 흥국이 사 승 일 패로 압도적으로 이, 있는데 요거는 흥국생명, 어, 승리 사이드를 줬습니다. 양 팀의 세트는 사 세트까지만 가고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흥국 쪽이 조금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요거 정리를 해보면은요. 이렇게죠. 네. 네, 다 흥국생명 사이드가 나와서 흥국생명 일반승에 흥국생명 마이너스 일 점 오 핸디승, 네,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니볼, 네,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